자, 25년도부터 여러분 자동차 바뀐 거 혹시 아세요? 일로 와. 짠. 뿅. 이제 헤드램프에 오토, 미등, 전조등은 있지만 off가 사라졌습니다. 스텔스 방지 대책이 생긴 거예요. 우리나라가 자동차 관련 법규에 전조등은 켜고 끄는 장치가 있어야 된다라는 조항이 있어가지고 그동안 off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off해놓고 그냥 다니잖아. 그래서 법을 바꾸면서 25년도부터 아마 적용이 될 거예요. 몇 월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적용이 됐으니까 이렇게 나왔겠지? 자, 그 조항을 삭제했습니다. 켜고 끄는 기능이 있어야 한다. 정확히 말하자면 헤드램프를 끄는 기능이 있어야 한다라는 줄 한 줄을 없앤 거거든. 법을 새로 만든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수출형과 같은 부품을 쓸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나오는 차들은 아마 스텔스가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스텔스 차, 스텔스 많이 봤잖아.
많이 봤죠?